우선은 코로나 뭐 이런 것들을 접하면서 아, 정말 자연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행복감은 이렇게 딱 정말 막혀 있으면은 그게 그전에는 몰랐던 것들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작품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어, 정말 어, 노골적이죠. 행복산수라는 아주 정말 광범위한 행복을 산수 안에 담고 어, 그렇게 해서 제목의 주제를 잡고 요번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어, 요번 이제 신작 중에서 이제 탄생도라고 이제 아이들을 배경으로 한, 어, 작품이 있는데요. 어, 항상 해마다 첫 일월, 아, 뭐 한 십이월부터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세화 그림들 많이 이제 민화에서 전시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걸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어떤 동물, 띠, 어, 이런 것들을 어, 좀 다른 저만의 방식으로, 어, 풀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그림 속의 아이들은 어려요. 근데 그 아이들이 한 좀 유치원 때인가 이 정도 때, 어, 저한테 얘기해 준 게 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 동물이라는 거. 왜 내가 태어날 때 이 동물로 태어났어야 돼? 어, 이런 것들 불만도 있지만 좋아하는 것도 있고, 거기서 우선은, 어, 컨셉을 잡았고요. 어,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날 때 이 탄생도는 솔직히 띠는 내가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가지고 있고 그것만큼 주변 배경에 이제 산수가 들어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태초에 어떤 산수, 우주 안에서 이제 탄생이 이루어지고, 어, 거기에서 이제 우리, 내가 정할 수는 없지만 재밌는 동물들, 어, 그렇게 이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것들을 하, 함께 이제 접목을 시켰던 그림이어서, 또 안에 주인공들이 저희 집 아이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게 작업을 했던 그림입니다. 제가 이 소재를 왜 선택을 했는지, 거기에 어떤 이야기를 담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떤, 어, 제일 처음에, 어, 여심이라는 하나의 큰 기둥이 있으면은 그 기둥을 중심으로 이제 가지가 펼, 펼쳐나가죠. 거기에는 이제 산수도 있고 방 시리즈도 있고 뭐 금지 시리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왜 내가 그거를 연결을 시켰는가, 어, 어떤 소재에서 연결이 되고 어떤 정물 하나에는 어떤 나의 이야기가 담길 것인가, 그게 가장 먼저 세워져야지 이제 그림으로 회화적으로 표현하는 방법들은 그려나가면서 계속 터득을 하는 그런, 어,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뭐 스토리텔링, 어, 어떤 그 스토리텔링도 가장 내, 나, 내가 내 안에 담고 있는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소재를 찾는 게 가장 저한테는, 어, 먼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기법적으로 봤을 때, 어, 그전에는 굉장히 많이 두꺼운 채색을 했었어요. 그때는, 그때는 아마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많은 작업들을 통해서 덜어내는 작업이라는 게, 어, 그냥 뭐 내가 열 번 쌓을 거를 다섯 번으로 줄여서 한다는 얘기보다는요, 색의 농도를 조절하는 얘기예요. 그전에는 색의 농도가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쭉쭉 그려나갔는데, 지금은 그 색깔 하나의 농도에 따라서 색들이 달라지는 거, 어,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작품 안에 이제 어떤 뭐 소재나 이런 것들이 물성이라는 거를 무시를 못해요. 그래서 뭐 정말 딱딱한 가구다, 돌이다 그러면 그만큼 물감도 많이 쌓지만 두께도 농도도 짙게, 그 다음에 인물의 얼굴 표현은 굉장히 여러 번 똑같은 뭐 스무 번, 삼십 번 쌓더라도 어, 물감을 얇게 해서 쌓는 요런 방법들이 어, 저한테는 좀 다른, 어, 좀 더 제가 연구를 하면서, 어, 작업으로 나오는, 작품으로 나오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건, 이거는 제 노하우보다는 제가 푸는 방법이긴 하지만 이걸 들으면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laughs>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그림을 어쩔 때는 많이 그리다 보면은 저 딴에도 힘들고 이제 번아웃이라고 하죠. 그런 게 올똥말똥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라고 해서 붓을 놓지는 않아요. 그냥 우선 제가 그리고 있는 거기서 다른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그게 어쩔 때는 제일 제가 도움이 제일 많이 됐던 게 민화였던 것 같아요. 음, 수업을 준비하는 과정들도 있고 또 제 작업을 하는 과정들도 있기 때문에 제 작업이 안 풀리면은, 어, 수업 준비를 해요. 그러면 정말, 어, 그때는 아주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 않고 진행할 수 있는 그림들이기 때문에 손은 계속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손도 스킬도 늘고 또 그렇게 한 번씩 계속 집중해서 비워내면은 또 제 그림에서 조금 떨어지게 생각, 떨어져서, 어, 숨 쉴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아티스트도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들 때는 그래도 뭐 음악을 해서 힘들어도 다시 음악으로 풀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처럼, 어, 저도 그거는 같이, 같이 공감하는 부분들이에요. 힘들어도 그림으로 푸는 게 제일 좋고요. 즐거워도 그림으로 풀고 화가 나도 <laughs> 그림으로 풀어요. 그래서 거기에 오로지 제 감정이 담기면 그것도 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가장 이제 꾸준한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함이라는 건 그냥 무작정 내 세계에 빠져서 그림만 무작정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누군가한테 이제 어떤 평가라는 거를 받고 다 거기서 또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 전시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다른 정말 혼자 작업만 하고 있을 때 또 외로웠지만 그때 가장 이제 힘이 됐던 게 전시였어요. 저 스스로 어, 저만의 어떤 규칙을 세웠던 것 같아요. 이 년에 한 번씩 꼭 개인전을 하자. 그래서 그거는 한 진짜 몇 년 동안 계속 유지를 했었어요. 한 칠 회, 팔 회까지는 뭐 이 년에 한 번 못해도 삼 년에 한 번, 애기 나면 뭐 사 년에 한 번 이렇게 하더라도 그렇게 준비를 하면서 제 마음대로 이제 그릴 수가 있었고, 그게 이제, 이제 누군가한테 보여졌을 때는 생각 밖에 이제 질문들을 접하면서 다시 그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다음 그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마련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어떤 과정들의 어떤 꾸준함, 어떻게 보면 개인전을 하려면 그림을 꾸준히 많이 그릴 수밖에 없어요. 어, 그룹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런 꾸준함이고, 그 다음에 변화. 변화는 저는 도전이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어, 예전에 인물을 계속했을 때 뭐 페어를 나가도 인물이 잘 안 팔리고 뭐 다른 게 더 잘 팔리고 막 이럴 때도 어렸을 때는 좀 이렇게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제 좀 이제 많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아, 누가 뭐래도 내가 이게 좋으니까 그냥 우직하게 언젠가는 뭐가 나오겠지. 어, 좋은데 어떡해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꾸준히 그리다 보면은 거기 안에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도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이게 아니고 정말 이게 갑자기 뭐가 하고 싶어 그러면 정말 있던 기존의 것들도 무너뜨려서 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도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아니면 지금 내 그림이 뭐 세상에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내가 좋으면은 내가 이걸 원하면 그냥 꾸준히 밀고 나가는 거. 그러면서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림에 아니면 어떤 것들의 변화도 오고, 그다음에 어, 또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배우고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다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우직함, 꾸준함, 그다음에 이제 변화에 도전할 수 있는 약간 용기, 어, 이런 것들이 가장 어, 제가 생각하는 작가로서 어, 가질 수 있는 덕목, 중요한 덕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